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거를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사실은 중학생 버전이랑 고등학생 버전이랑 여러 가지를 내가 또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원래는 근데 교재별로 설명이 좀 다르긴 한데 원래는 뭐 어떻게 가르쳐요? 이렇게 가르치죠. 앞에 나와 있는 주어랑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의 그 행위자가 다를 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쓴다. 우리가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 원래는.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냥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것은 중요해. 이것은 중요해요. 라고 한번 해볼게. 그럼 애들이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it's important 이렇게 얘기하겠죠. 이것은 중요해. 아니, 뭐가 중요해? 아침 먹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할게. 그러면 to have breakfast 이렇게 얘기하지. 이것은 중요해. 아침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됐나요? 근데 이렇게 쓴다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아침 먹는 건 중요해. 누가 중요해요? 모든 사람들이 중요하고 그냥 특정한 어떤 사람에게 특별히 너가 아침 먹는 게 중요해 라고 얘기하고 싶지 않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럴 때, 대중들이 다 그럴 때 그냥 이렇게 써도 이 문장이 틀린 문장은 아니거든. 근데 내가 만약에, 아니, 문장 구조를 보면 얘를 우리가 주어, 얘가 동사 뭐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잖아. 근데 내가 만약에 어떤 학생이 아침을 안 먹는데 그러면 내가 걔한테 야, 학생들이 아침을 먹는 게 진짜 중요한데 학생들이 아침을 먹어야지. 어른들은 괜찮아도 학생들아, 학생들이 아침을 먹는 것이 중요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으면 내가 어디다가 뭐라고 이제 어떻게 써야 되냐면, 아니, 학생들이 아침을 먹는 거니까 우리가 은는이가로 해석을 하면 그거를 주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students라는 말을 주어로 써줘야 되는데 주어 자리는 이미 it이 찼죠. 그 다음에 동사 is 이렇게 된 거니까 주어 자리에 갑자기 여기다 student를 쓸 수가 없는 상황인 거잖아. 그러니까 얘를 어디다가 뭐라고 적냐면 to부정사 앞에다가 여기 나와 있는 게 사람의 성격이면은 of를 쓰고요. 다시 밑줄 친 여기 형용사가 성격이면 of를 쓰고 성격이 아니면은 for를 쓰죠. 그래서 학생들이 아침을 먹는 게 중요해 라고 얘기할 때 important가 사람의 성격이 아닌 거니까 for students 이렇게 적으면 되거든. 그럼 다시 한 번만 적어볼게. 그럼 이게 완성된 문장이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것은 중요해. 뭐가? For students. 학생들이 뭐 하는 게 중요한데 아침 먹는 거. 아이고. 됐나요? 그러면 이것은 중요하다. 학생들이 아침 먹는 것이 이렇게 가요. 이거를 왜 우리가 의미상의 주어라고 이름을 붙이냐면 얘들아, 아침 먹는 건 누가 아침 먹는 거야? 얘가 아침 먹는 거죠. 학생들이 은는 이가 해석을 주어처럼 해석을 하죠. 이 to부정사의 해석상 얘가 주어처럼 해석이 되거든. 그래서 to부정사의 해석상의 주어, 즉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래서 이름을 그렇게 붙이게 된 거야. 학생들이 아침 먹는 것이 중요해.
됐어? 이게 지금 이제 강의를 찍는 거다 보니까 너네가 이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피드백을 받을 수가 없어서 혹시 여기까지 이해가 된 사람은 그냥 넘어가면 되고 이해 안 됐는데요? 여기서 대체 뭐가 시험 포인트인데요? 라고 물어본다면 중학생 같은 경우는 내가 뭐라고 이야기할 거냐면 얘가 사람의 성격인지 아닌 건지를 꼭 파악해. 사람의 성격이면 of를 쓰면 되고 성격이 아니면 for를 쓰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를 어디다 넣어줘야 되냐면 to부정사 앞에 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영작하세요 라고 얘기할 때 It is important to have breakfast for students 하면 틀리다는 얘기야. to부정사 앞에 넣어야 되는구나. 하나 더 해석할 때 이렇게 하면 틀리다는 거죠. 이것은 중요해. 학생들을 위해서 아침 먹는 것이 중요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아까 은는 이가로 하라며. 됐어요? 그러면 아, 이것은 중요하다. 학생들이 먹는 것이 아침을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거. 이거를 가장 기본적인 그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이름을 붙여요. 됐어? 이게 아까 내가 아까 가장 기본적이라고 얘기했는데 왜냐하면 처음에 중학교 때 의미상의 주어를 배울 때 이런 식의 예시를 통해서 우리가 가르치게 되거든. 근데 고등학생만 돼도 이제 어떤 것들에 대해서 나오게 되냐면 to부정사가 모든 경우일 때 다 해석이 은는 이가가 필요하다면 그 앞에다가 for him, for you, 뭐 of you 이런 것들을 넣을 수가 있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 얘들아, 내 꿈이 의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my dream is, 나의 꿈은 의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까요? 그러면 to be a doctor 이렇게 되겠죠. 근데 사실은 내 꿈, 이 문장 맞는 거죠. 나의 꿈은 의사가 되는 것이다. 보어 자리에 온 to부정사 내가 살려서 썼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내 꿈은 내 딸이 의사가 되는 거야. 아, 우리 딸 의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나의 꿈은요. 나의 딸이 의사가 됐으면 좋겠어. 내 딸이 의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 딸이 의사가 됐으면 좋겠어. 이거 어디다가 넣으라고? to부정사 앞에 넣으라고요. to부정사 앞에 넣는 거. 아니, 앞에가 아무것도 없네. 사람의 성격 이런 거 아닌 거죠. 그러면 그냥 for my daughter 이렇게 하면 돼요. For her 할까? 상관없죠. For her, 그녀가 뭐였으면 좋겠어? To be a doctor. 의사가 되었으면 좋겠다. 됐나요? 나의 꿈은 그녀가 되는 거다. 의사가. 됐나요? 딱 하나만 더 해보자. 하나만 더 해볼게. 나는 원하지 않아. 그럼 I don't want 이렇게 너네가 얘기를 하겠죠. 나는 원하지 않아. 뭘 원하지 않아? 너가 TV 보는 걸 원하지 않아. 자꾸 얘가 TV만 보는 거야. 난 너가 TV 보는 거 원하지 않아. 얘들아, 우리 want는 to부정사 쓰는 건 다 알잖아. 그치? 그러면 to watch TV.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라 아, 너가 TV 보는 게 싫다니까 그럼 어디다가 뭐라고 쓰라고요? to부정사 앞에 쓰라고. 앞에 써야 돼. 그 다음에 want는 사람의 성격이 아닌 거니까 뭘 쓰라고요? For 쓰면 돼요. I don't want for you. 나 원하지 않아. 너가 TV 보는 것이. 이런 식의 문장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야. 네. 이거를 우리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죠. 아까 본문에 어떻게 녹아 있었는지 한 번만 체크해주고 우리 정리를 해보고 끝내볼게. 어디 있는지 여기 있다. 다시 볼게요. 온라인의 그 콜라보레이션, 그 협동 작업이 만들어냈어. 정말 믿을 만한 방법을 하나 만들어냈다? 아니, 무슨 방법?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방법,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이때 to learn이 ways 꾸며주는 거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구나. to부정사를 썼다고 했는데 학생들이 배울 수 있는 방법이라니까 이렇게 은는이가의 주어를 넣고 싶다. 그럼 to부정사 앞에다가 for students를 쓰면 되는구나. 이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구나. which를 어디다 쓰라고요? to부정사 앞에 쓰면 되는 거구나. 요 정도만 체크를 해주면 돼요. 여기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였어. 요 정도까지만 일단 설명을 하고 설명했는데 좀 헷갈리거나 그러면 뭐 매번 얘기하지만 수업 시간에 또 질문을 하는 걸로 할게요. 수능 특강 라이트 6강이 아니라 4강의 6번까지 이 정도로 정리를 하는 걸로 할게. 됐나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